쉐보레가 22일 소형 SUV 트렉스 크로스오버를 선보였습니다. 출시 전부터 저렴한 가격에 나올 것으로 기대를 모았는데 시작 가격을 2,052만 원으로 맞추며 경쟁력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형 트렉스의 디자인은 타사의 SUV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을 멋진 디자인과 상품성을 보여줍니다. 현재 소형 SUV 비교군으로는 셀토스, 신형 코나, 르노 XM3 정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장 인기가 높은 셀토스와 비교해도 디자인이 훌륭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을 얘기해봅시다. 최근 소형 SUV들이 가격이 너무 올라서 신형 코나의 판매량이 역대급으로 저조하다는 평이 많은데요. 심지어 가격 할인이 나와야 하는 상황이라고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작은 2천만 원 중 후반대지만 결국 옵션을 넣다 보면 4천만 원까지 생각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과연 트렉스의 가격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요? 이런 디자인의 소형 SUV가 2,052만 원이라니 정말 대단합니다. 요즘은 이 가격에 시작하는 SUV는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2,500만 원부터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2,052만 원이 맞습니다. 트렉스 풀 체인지의 외관 크기는 이전 1세대와 비교해보면 길이가 282mm, 넓이가 48mm, 높이가 90mm 커졌으며 휠베이스는 145mm 길어졌습니다. 세대가 변경되었다 하더라도 이 정도 수치는 큰 변화입니다. 전혀 다른 모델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크기에서 큰 차이를 두며 대대적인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powertrain도 크게 바뀌었는데요. 기존 1.4리터 가솔린 터보와 1.6 디젤로 구성되어 있던 엔진은 1.2 가솔린 터보로 downsizing되며 137마력으로 기존보다 3마력 하향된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트렉스의 가격은 기존 1,845만원부터 2,580만원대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풀 체인지 이후의 가격은 달러 기준 시작가 21,495달러, 최고가 24,995달러로 한화로 계산하면 2,795만원부터 3,251만원대로 기존보다 크게 오른 가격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2,052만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으로 공개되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죠. 고금리와 불안한 경제 상황에 이런 엄청난 가격 경쟁력을 갖춘 SUV의 출현에 현대기아도 벌벌 떨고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쉐보레 트렉스 내부를 비교해보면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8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center fascia 상단에 있는 11인치 화면이 가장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쉐보레의 가장 고질적으로 남아있던 촌스러운 실내 디자인이 이번 풀 체인지를 통해 확연히 다른 레이아웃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풍기는 실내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실내 디자인에도 높은 점수를 줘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시작과 함께 역대급 반응을 끌어내고 있는데요. 사전 계약 문의가 계속되는 가운데 전시장을 방문해 직접 실차를 보는 소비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GM은 27일 쉐보레 트렉스 크로스오버 사전 계약 대수가 이틀 만에 6,000건을 넘었다고 밝혔는데요. 내부적으로는 이번 주중에 1만 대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인기에 한국GM은 무척 고무된 분위기입니다. 말리부와 스파크 등 주력 차종들이 잇따라 단종되며 라인업이 빈약해진 상황에서 트렉스 크로스오버가 기대 이상의 사전 계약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 딜러사 관계자는 방문객이 늘어나며 전시장이 모처럼 활기를 찾고 있고 계약도 꽤 많은 상황이라며 현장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국내 완성차 업계 관계자는 GM 내부에서 트렉스 크로스오버의 공격적인 가격 책정을 위해 원가 효율을 최적화한 것으로 안다 며 내수는 물론 수출 시장에서도 최대한 많은 물량을 공급해 이익을 남기는 박리다매 전략을 취하는 것으로 보인다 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한국 GM은 오는 4월부터 사전 계약 물량 출고를 앞두고 창원 공장 가동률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당장 올해 2분기까지는 생산시설을 풀 가동하고 국내 및 북미 시장 수요를 받아내겠다는 입장입니다.